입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이사야서 삼십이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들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만유 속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 속에 말씀으로 어, 심어주시고 또 귀한 말씀이 흘러가서 아름다운 복음의 작품을 남기는 자리까지 인도받는 오늘 이 새벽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만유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오늘 주가 아, 우리 강단 말씀에 말씀 받았습니다. 우리가 어, 말씀 받았던 것처럼 어, 예수 그리스도, 구약서부터 예표되어져 있는 그 예수님은 지금도 광풍 속에서도 계시고 폭우 속에서도 계시고 마른 땅 속에서도 곤비한 땅에서도 우리의 바위가 되시고 샘물이 되시고 폭우를 잠잠게 하시고 광풍을 잠잠게 하시고 심판에서 건져내시는 분이 그리스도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만유 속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계시죠. 성탄절인데 성탄절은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신 날인 줄 믿습니다. 왜요? 만유의, 만유를 지으시고 만유를 통치하신 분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도 만유를 통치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면 다른 의미가 되죠. 아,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 아니구나. 만유의 통치자시구나. 그 만유의 통치자가 만유를 입고 오신 거구나. 육신을 입고 오신 거구나. 그리고 이 만유 속으로 들어오신 거구나. 이게 얼마나 엄청난 메시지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성탄절에 그 만유 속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혈육을 입고 시간과 공간 속에 한계를 갖고 오시고 죽기 위해 오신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됐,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만유에 대해서 좀 우리 공부를 해보시자고요. 태초에 대해서는 두 가지 태초가 있었죠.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가 있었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태초가 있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앞서죠. 요한복음의 태초는 말 그대로 영세전이에요. 그러니까 만물 이전의 창조, 태초를 말하는 것이죠. 만물이 있기 이전의 태초. 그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가 있기 이전의 태초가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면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누구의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며 너희 것이라고 돼 있어요. 그다음에 이십이 절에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누구의 것이요? 너희 것이요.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삼 절에 보시면 근데 너희는 또 누구의 것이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또 누구의 것이요? 하나님의 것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잘 들어보십시오. 만물이 너희 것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은행에 있는 돈 다 너희 것이야. 이 말도 맞지만 어, 어? 뭐 세상에 있는 물질, 세상에 있는 부귀 영화 다 너희 것이야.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이해해도 좋지만 이 말도 되겠죠. 만물을 만드시고 만물을 운영하시는 분에게는 그 만물을 향한 뭐가 있다는 거예요. 뜻과 계획이 분명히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뜻과 계획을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그 만유에 뭐가 된다는 거예요. 진짜 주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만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일들을 가지고 그 만유 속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직장이든 가정이든 후대든 업이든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이든 내가 있는 현실과 장소이든 그것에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뜻으로 계획으로 목적으로 그것을 읽어낼 수가 있고 그것을 들여다볼 수가 있고 그것을 움직일 수가 있다면 그 만유는 너희 것이라는 거예요. 사망이나 장래의 것이나 생명이나 세계나 심지어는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 누구든지 그 사람도 다 만유 안에 속하는 거 아닙니까? 만유는 모든 것을 말하니까 만유의 뜻이 모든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 그 뜻으로 읽어낼 수만 있다면 그 만유는 누구의 것이 됩니까? 오늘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오늘 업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물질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유에 담겨져 있는 뜻은 이거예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그분은 부유하신 이에요. 그리스도는 왜? 만유를 만드시고 만유를 소유하신 분이시니까 그분은 부유하신 이세요. 근데 너희를 위하여 뭐가 되셨다고요? 가난하게 되심은, 이게 십자가의 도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 모든 걸 버리셨어요. 모든 걸 부인하셨어요. 어? 성전에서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와서 받, 받든다니까요. 그 모든 영역을 다 버리셨어요. 왜냐하면 그의 가난으로 말미암아 누구를 부유하게 하시려고요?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려고요. 그러니까 만유는 십자가의 도를 가리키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게 지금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하고 있는 거예요. 썩어질 것을 먼저 주신 것은 썩지 않을 것이 뭔지를 알려주기 위해 주신 거예요. 욕된 것을 먼저 주신 것은 뭐냐면 영광스러운 것이 뭔지를 알기 위해 주신 거예요. 이 땅에 우리가 눈물 흘리고 아픔 흘린 것은 뭐냐면 그걸 통해서 다시는 눈물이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게 만들고 꿈꾸게 만드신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만유 속에는 십자가의 도가 잠겨져 있는 거예요. 만유 속에는. 그 십자가의 도를 읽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만유가 너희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진의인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사 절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이 너희들 것이라는 거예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창대한 복, 대표적인 복, 기념비적인 복, 불가현적인 복, 예? 이 엄청난 복이 누구에게 미친다고요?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이방인 누구예요? 우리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브라함의 계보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에게까지 그 아브라함의 복이 미쳤다니까요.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국이 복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왔다고요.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성경에서 했습니다. 그 십자가의 도가 이제 누굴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그 아브라함의 민족도 아닌데, 아브라함의 후손도 아닌데 그게 우리의 것으로 전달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는 하나님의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이때부터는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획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으면 그때부터는 모든 일을 넉넉하게 만드세요. 하나님께서. 교회도 우리들의 삶도 후대도 가정도 모든 것을 넘치게 하세요. 제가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데 가정에 문제가 있는 가정이 있어요. 후대에 문제가 있는 가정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받는데 어떤 은혜를 받았냐면, 아 그렇구나. 후대를 위해서 부모가 어떻게 하면 이 후대를 바꿔야 될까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부모가 먼저 은혜 받아야 돼요. 부모가 은혜 받아야지만 후대가 살아나요. 정말로 우리가 먼저 은혜 받고 우리가 먼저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로 사망의 권세가 실제로 무너질 만큼 이 십자가의 도가 정말로 우리 심령과 마음속에 주로 임한다면, 머리로 임한다면, 생명으로 임한다면, 양식으로 임한다면 그때부터는 나를 초월한 아브라함의 이 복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단 말씀, 저번 주 말씀처럼 살과 뼈까지 다 도려내신 거예요. 저조 제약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뜻만 있죠. 그 만유 속에 있는 문제와 사건 속에 있는 그 사람, 그 만남, 그 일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가 우리 주은혜교회가 볼 수만 있다면 그때는 만유의 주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만유를 통치하는 통치가 되는 거예요. 왕이 되는 거예요. 선지자권, 제사장권이 되시는 거예요. 그 은혜를 소유할 수 있는 우리 주은혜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 넘어가 볼까요? 그래서 만유에 적용하는 십자가의 도입니다. 성경 전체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것은 이걸로 귀결이 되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 그분이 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을까요? 그가 왜 공생애를 지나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그가 하나님이시란 증거로 부활하시고 지금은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줄 믿습니다. 성경 전체는 만유는, 만물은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하신 일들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보시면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일이 이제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셔야 돼요. 한 몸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에베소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는 우리의 머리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되셔서 마디와 마디가 연결해 한 몸을 이루고 그는 우리의 충만이고 우리는 그의 충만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로 그리스도의 이 복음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는 은혜가 있어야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계시록 십사 장 육 절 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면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뭐라고요? 경배하라 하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 계시록 십사 장 가지고 세 가지 말씀 주셨죠. 이 마지막 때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첫 번째, 경배해야 됩니다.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만큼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두 번째, 팔 절에 보시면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 우리 똑같아요. 두 번째, 뭐가 역사하고 있, 있으면 잊지 말아라. 바벨론이 역사하고 있으면 잊지 말아라. 바벨론은 뭐의 상징이죠? 모든 인문주의의 상징입니다. 곤상, 곤상, 공산주의 맞나요? 공산, 공산주의, 자본주의. 전 제가 볼 때 공산주의랑 자본주의 다를 바 하나도 없어요. 공산주의, 자본주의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것이 추구하고 있는 것은 다 인문주의예요, 사실은. 인간의 중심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자본주의는 물질의 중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벨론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우리 늘 말하고 있잖아요. 에덴 사건, 네피림 사건, 바벨론 사건 지금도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이 장, 십구 장 그게 점술, 미속, 마술, 우상숭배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정말로 이 제주 동쪽 역사는 흑암과 우상을 꺾는 교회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가야 돼요. 정말 우리가 뭐 해야 되냐? 예수께만 예배해야 돼요. 경배해야 돼요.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이 땅에 무속 속에, 사상 속에, 신년 속에 들어가 있는 사단의 권세 영적 싸움 하셔야 돼요. 그 세 번째, 그 다음에 구 절에 또 다른 천사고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육육육 표를 받으면 안 된다고요. 우리 주은혜교회 어떤 표를 받아야 됩니까? 손, 손과 미간에 어떤 표를 받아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을 받아야 돼요. 이게 계시록이죠. 그래서 그 어, 이름을 받는다는 것은 여기다가 이순학이라고 쓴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써 있잖아요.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담는 거예요. 말씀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게 이 표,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십이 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그러니까 뭐와 경배냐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인 줄 믿습니다. 이게 이번에 우리 우리 사도행전 이십 장 말씀 똑같잖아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이죠. 뭐가 믿음이래요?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라 그랬잖아요. 똑같은 말입니다. 그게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그게 계명이잖아요. 그게 율법이라고요. 계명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모범 선생인 거예요. 이게 우리가 경배해야 되고 우리가 봐야 되고 우리가 증거해야 되고 우리가 가르쳐야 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기관과 부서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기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당회 장로님들이 정말로 어, 교회에 안방에 앉아 계시는 분이 아니라, 예? 아랫목에 앉아 계시는 분들이 아니라 일어서서 섬기는 자가 되셔야 돼요. 그 새 성도가 왔으면 성도들에게 말도 걸고 이분들이 말씀을 따를 수 있도록, 이분들이 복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거 도와주셔야 돼요. 어. 그래서 어, 점심시간에 밥 먹는 시간에 밥 먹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밥 먹는 시간에 정말로 성도와 성도와의 교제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돼요. 장로님들이. 그래서 서로서로 협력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김수선 전도사님이 시, 새 신자부거든요. 지금 이제 새로운 성도들이 이렇게 좀 오시잖아요.
그분들이 우리 교회 성도가 되냐 안 되냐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분들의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정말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이것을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최고의 영광된 시간표 아닙니까? 이게 우리 교회 성도가 된다라는 것보다 더 큰 가치인 거예요. 그분들과 우리가 서로 복음을 하나 될 수 있다는 거. 정말로 복음을 깨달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모든 기관과 부서가 그걸 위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새신자부가 식당 봉사를 한다. 그러면 서로 가서 도와주고 서로 가서 이끌어주고 뭐 이런 우리 기관과 부서가 되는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막 바쁘실 것 같아요. 막 어? 어떤 분들은 뭐 재정 모셔야죠. 또 뭐 식당 봉사하셔야 되죠. 이거 너무너무 바쁘시죠. 그 바쁜 와중에 서로 서로 협력해서 어떻게 하든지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한 생명 한 생명 놓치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 생명과 소통하는 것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이런 응답을 가지고 함께 영적인 싸움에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잘 경작하며 지키십시오. 잘 경작하며 지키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는 이 태초라는 의미를 가지고 정말로 우주 만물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태초라는 단어 안에는 베이트, 레쉬, 알렙, 쉰, 요드, 타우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베이트는 성전 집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거해야 될까요? 우리가 쉬어야 될 곳, 우리가 거해야 될 곳은 바로 십자가의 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그 안에 갔을 때 가장 행복한 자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집이에요. 우리의 성전이에요. 주은혜교회는 십자가의 도 외에는 말하지 말아야 돼요. 정말 십자가 보고 말할 수 있는 교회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예요. 레쉬, 머리예요, 여러분들. 공산, 북한은 뭐, 무슨 사상을 가지고 움직이죠? 주체 사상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우리 주은혜교회는요, 신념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사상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우리 주은혜교회 예수가 우리의 머리예요. 예수가 우리를 움직이는 메시지예요, 메시지. 예수가 우리의 머리가 될 줄 믿습니다. 나의 기준, 나의 수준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가 우리 주인이세요. 이게 우리 주은혜교회의 응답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보좌를 바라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알렙이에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 가르쳐서 입을 열다, 뭐 사랑을 주다 이런 뜻인데, 산상수훈에 보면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입이 열릴 때 하늘문이 열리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하나, 하나님 하늘문이 열려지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늘문이 열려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어지는 귀한 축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안테나가 열려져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에 증거되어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쉰이라는 말은 이번 주 우리 선자시대에 주셨던 말씀이에요. 딱딱한 음식을 갈아가지고 그들이 먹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분석하다는 말씀도 있고 되새김하다는 말씀도 있고, 그래서 그 그 어쨌든 이게 말씀을 가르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이 증거되어지는 교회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어, 말씀이 증거되어지고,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 말씀을 먹는 교회가 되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요드, 넘어가다, 넘겨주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가야 돼요, 여러분들. 하늘에서 우리로 흘러들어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플랫폼의 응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은혜교회 플랫폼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맞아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타우예요. 완성의 시간표예요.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이게 이걸 대표하고 있는 단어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의 작품이 뭘까요? 이 십자가의 도가 우리 인생의 작품인 줄 믿습니다. 만유는 우리의 것이에요. 그 만유를 가지고 시간이든 장소든 물질이든 사람이든지 간에 또 사건이든지 간에 그게 만유라고요. 그 만유를 가지고 나의 머리가 무엇인지, 내가 거해야 될 곳이 어디인지, 내가 전하고 있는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 나는 오늘 무엇을 양식으로 삼는지, 무엇이 내게 힘인지, 무엇이 나를 통해서 흘러가고 있는지, 무엇이 나의 작품인지 이거를 남기는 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바로 베이트 쉰, 아니, 베이트 레시 알렙 쉰 요드 타우의 메시지의 내용이었습니다. 만물은 일삼팔 말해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성부, 성자, 성령을 말해요. 그래서 물과 피와 성령을 하나라 그랬어요. 물은 성부의 말씀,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성령은 그 이루어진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말씀이 전달되어지는 통로가 성령인 줄 믿습니다. 성령의 말씀이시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만유를 정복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유를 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만유를 통해서 복음만 드러나고 복음만 증거되어지고 복음만 남고 복음으로 충분하고 복음 때문에 정말 참된 감사 속에서 예배하고 경배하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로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만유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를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만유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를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만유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축복된 시간이기를 원합니다. 만유 속에서 모든 것들을 통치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만유 속에 계시는 그리스도만 말하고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보좌의 삶, 플랫폼의 삶, 망대의 삶, 안테나의 삶, 오늘 그 만유를 통치하는 우리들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그 이름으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어지는 자리까지 오직 일삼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승리하도록 하나님 오늘도 역사 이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